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솔라나 코인의 고점 자리 이십칠만 원 저 이제 하락 반전 만들면서 일주일 정도 조정받았는데요. 자, 과거의 저점 자리 부근까지 낙폭을 확대하고 다시 상승 반전의 캔들이 만들어진 모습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박스권 등락 정직하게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다시 올라가는 구간에서의 솔라나 코인에 대한 목표가 제시해 드릴 거고요. 한 번 더 눌렀다 간다면 또 재공략 타점 분석해 드릴 거니까 신규 진입 기회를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기존 고점에 매도를 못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눌러줄 때 추가 매수, 저점 매수 물량 확보 관점으로 접근하고 반등 자리에서 목표가 전략 함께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트가 다시 팔천만 원을 돌파한 현재 구간에서의 솔라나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칠월 십구일에 공략했었던 아벨란치 코인 삼만 칠천칠백 원 가격대에 이제 베팅을 했는데요. 자, 복귀를 해보면, 자, 이제 아벨란치 코인의 거래량 터지고 시세 부양 나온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저점 잡았더니 지금 칠월 십구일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 삼 거래일 만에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 그러면 이백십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걸 한 달 동안 열 번 반복한다라고 했을 때 월 천에서 이천 이상 우리 단기 트레이딩만 접근해서 끊어서 수익을 챙기더라도 충분히 이제 월 천 이상 이제 수익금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혼자서 좀 단타 타점들을 잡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어디서 거래량이 터졌는지를 보시고 그 캔들의 눌림목 혹은 단기 낙폭 확대 구간까지 낙폭을 확대하고 반등하는, 네, 이 반등하는 이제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지점에서 저점 매수 기회를 잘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는 제가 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렸죠? 자, 스트라티스 팔월 십팔일 목요일 이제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자, 칠십 점 일 원에 베팅을 했는데 삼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이 나와서, 어, 크게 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자, 동코인도 이제 과거의 차트를 보면, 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이제 시세 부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칠십 원대 공략했었던 스트라티스 구십이 원까지 삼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 이천만 원 가지고 단타를 대응했다면 뭐 하루 만에 단기간에 육백사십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만큼, 어, 이제 급등 나올 수 있는 돌파 자리 혹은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좀 매매하는 게 좀 어렵다, 그리고 이제 급등할 종목들 이번 주에 바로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 함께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가 지금 고가 라인을 이제 갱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폭락하고 오만 이천 불, 오만 사천 불 돌파하고 오만 칠천 불 돌파 시도 중에 있고요. 육만 이천 불짜리 돌파하는지 여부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겠고, 자, 비트가 이제 사만 구천 달러에서 현재 오만 육천 불까지 십 퍼센트가량 단기 시세가 나왔는데, 자, 큰 그림에서는 어디까지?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아니라 대략 이십칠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량의 상승도 현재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저점 대비 네, 오만 칠천 불에서 육만 이천 불, 퍼센트로 따지면은 이십칠 퍼센트가량의 상승 기록하는지 여부 관심 있게 추적해 가도록 하겠고, 어쨌든 비트코인이 이제 오만 칠천 불을 돌파하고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자, 우리 솔라나 코인도 시간 분봉상 그리고 이제 네 시간 분봉상 과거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자, <clears throat> 현 시점 이십이만 원 가격의 돌파 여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십이만 원짜리 돌파하면 다음 목표가 이십삼만 오천, 그 다음 목표가는 이십오만 오천에서 이십칠만 원 캔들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난 삼월달 이십칠만 원의 변곡을 최종적으로 이탈하면서 무너졌고요. 다시 이십오만, 이십칠만 저항받고 조정받고 또 저항받고 조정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팔월달, 구월달 비트코인 상승 구간 솔라나 코인의 상방은 첫 번째는 이십이만 원 돌파 여부 체크, 그 다음 이십삼만 오천, 그 다음 이십오만 오천에서 이십칠만까지 일 차, 이 차, 삼 차 저항대 돌파 여부 체크하면서 수익 실현 기회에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자, 지난 삼, 사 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추세 상단의 매물대를 만약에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솔라나 코인에 대한 신고가 구간에서의 상방은 삼십일만 오천 원까지 어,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고, 자, 어쨌든 상장 이후에 최고가 자리가 삼십일만 오천 원 자리니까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그 다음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이제 승인 여부가 전고가 신고가 돌파하는 모멘텀으로 작용되는지에 대한 부분 관심 있게 추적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현재 구간에서 우리 솔라나 코인의 저점 자리는 십육만 원 자리인데, 자, 이번에 십육만 원 찍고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반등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저점 자리를 이제 슬금슬금 높여나가는 중인, 중이고, 그리고 거래량 터진 캔들의 저점이 팔만 오천 원 정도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솔라나 코인의 일 차 반등 예상 지점은 팔만 오천 원이다. 이 차 반등 예상 지점은 십육만 원이다. 이렇게 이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십팔만 오천 원과 십육만, 십팔만 오천 원, 십육만 원짜리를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일 차 목표가 이십이만, 추가 목표가 이십삼만 오천, 그리고 삼 차 저항대는 약 이십오만 오천에서 이십칠만까지 네, 목표가 전략 세워가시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저항대 활용해서 고가 매도 기회 노려보시고, 만약에 이십칠만 원 저항대를 뚫어냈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목표가 전략 어디까지? 삼십일만 오천 원까지 대응 가능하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지지 저항 잘 활용해서 수익 실현 기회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자, 십팔만 오천 원 안 깨고 반등하는 타점과 조정받고 반등하는 타점 이용해서 물량 확보 진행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솔라나 코인에 대한 전략 함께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 네, 문자로 남겨주시면 어, 분석 의견 어, 좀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이제 물려있다고 그냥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어, 가망 없는 종목들은 쳐내고 종목 교체, 그리고 가망이 있는 종목들은 추가 대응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이번 상승장에서의 반등을 십일월까지 잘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제 암호화폐, 코인 투자는 종목 선정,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데요. 어, 어떤 코인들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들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칠월 십오일 공략해드렸던 니어 프로토콜 코인의 사례 같은 경우는 전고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베팅하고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이틀 만에 또 십팔 퍼센트가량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뭐 금액이 천만 원이면 백팔십만 원, 일억이면 천팔백만 원의 수익을 이틀 만에 이제 챙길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정확한 돌파 자리 타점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게 어렵다. 그리고 주요 변곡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 재공략 기회까지 공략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지금 우상향 추세 비트코인의 상승장에서 최대한 이제 수익 많이 챙길 수 있도록 알트코인 단타 타점들 공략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하셔서 네, 좋은 수익 실현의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